우와! 데저트이글 유튜브 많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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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주세요. 자, 102레벨인 현재 두 번째 유물 무기를 추적하겠냐고 물어보네요. 고통, 악마. 이번엔 고통을 선택해보겠습니다. 울타레시 저승바람 수확기.
칼리도스는 친구를 섬길 거야.
이 연기 퀘스트는 다음 전문화에 적합합니다.
친구는 뭐가 필요해? 칼리도스는 기다리고 있을게.
이러면 작동은 안 하는 건가 이러면?
잘 가, 친구.
명을 받들러 왔소.
레빌 코스트라는 친구인데 군단을 물리치는 데 써야 된다고 제가 선택을 했어요.
내가 빛을 보여주겠소.
대화지를. 자, 여기서 어떤 선택지를 고르냐에 따라서 결과가 틀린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정의롭게 한번 대답해 보겠습니다. 그냥 이제 죽이자.
어쩔 수 없지. 빛의 이름으로 정화되어라.
죽여버릴게 그냥. 예. 성기사였나봐요.
그만! 무기를 거두시오.
어우, 무릎을 꿇네.
암흑 기수들이 들이닥칠 거요. 여기서 우리가 죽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되요. 놈들을 추적하는 걸 도와주면 아는 걸 말해주겠소.
좋아.
빛이 구원하리니 당신 미행을 당했군. 암흑 기수들이요.
어디까지 가라는 거지?
뭐가 필요하시오? 빛의 도움을 바라시오.
아리덴의 야영지로 가기?
이번엔 승리했지만 전투는 계속될 거요. 아리덴의 야영지로 갑시다. 뒤처지고 싶소. 서두르시오.
그래, 가자. 빨리 가자. 어우, NPC가 말도 타고 다니네.
암흑 기수들이 처음부터 이랬던 것은 아니오. 과거에는 그저 방랑상인들이었어. 불행히도 마법사 메디브의 뜻을 거스르는 바람에 저주에 걸려 영원히 유물을 찾아 헤매게 되었어.
뒤지고 싶소? 서두르시오. <laughs>
경계를 늦추지 마시오.
와,
아, 여기요. 이게 당신이 찾는 유물이요.
와,
유물의 방이 바로 앞에 있어. 계속 전진하시오.
근처로 가야 합니다.
유물! 여러분 흑마 안 하시면 이런 광경을 보시기 힘들 거예요. 내가 집어도 되는 건가 이거? 어!
이게 너희가 찾는 거냐?
10!
카라잔의 유물은 여기 머물러야 한다.
<laughs> 뭔가 쉽다 했다, 그지? 어?
가져가게 둘 순 없다.
두 번째 거 왜 이렇게 쉽게 먹나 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악마여, 너는 이 유물들을 가질 권한이 없다. 빛의 이름으로 되돌려 받겠다.
너의 빛은 여기에 미치지 못한다, 사제야.
아, 이제 사람들 슬슬 깨어나가지고 들어온다 이제.
흑마법사야, 울타레시를 원하면 와서 가져가라.
개새끼 이거 쬐네?
어서 쫓아가시오. 나는 방해만 될 거요.
나 들고 쬐다. 어디로 쬐지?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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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낫에 빨려 들어간다. 이제 드디어 이제 손 대도 돼요 이제? 낫득, 낫득. 야, 우와.
다 끝났소. 임무를 완수했소. 무기를 가지시오. 나는 다른 유물을 정당한 주인들에게 돌려주겠소.